Please do not make my mistakes your own.
Guardians. Know your place. You are nothing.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스발린하고 마피가 추가된 제 개인적인 치프틴 RF의 마지막 세팅에 대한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은 마법사의 피와 스발린이 추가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2차 세팅에서 크게 바뀌는 부분들은 없지만 이 마법사의 피하고 스발린이 들어갔을 때 어떤 부분들을 바꿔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들이 많아서 해당 내용을 정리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을 그대로 따라 하신다면 16.5tier나 17tier를 사냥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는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7tier에서도 위험갑충석 2개 정도는 넣고 사냥하는데 문제는 없고 보스를 잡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정도의 성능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세팅 이후로 추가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실 경우에는 최소 몇십 딥에서 몇백 딥 정도의 추가 비용이 들어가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치프틴 RF로 정말 엔드를 볼 것인지 그 부분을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2차 세팅과 중복된 내용들은 모두 다 생략하였습니다. 투구나 방패 외에는 특별한 장비 변경이 없기 때문에 장비에 대한 내용은 추가로 설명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마피를 추가한 이후에는 물약이나 jewel 아우라 변경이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해당 내용은 함께 진행하면 좋기 때문에 가능한 한 번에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발린 방패를 변경하신 이후에 확인하면 좋은 내용들입니다. 일단 스발린 방패를 변경한 이후에 여러분은 인게임에서 공격 막기 68%, 주문 막기 67%를 맞추는 내용을 목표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내용까지 진행해 주시면 행운 적용을 했을 때 공격 막기 90%, 주문 막기 89%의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패시브에서는 유연한 전투원 삭제와 막기 숙련 노드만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내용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단축키 C를 눌렀을 때 방어 부분에서 공격 막기 68%와 주문 막기 67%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패시브에서는 여기 있는 노드를 제외를 해주시고 여기 있는 막기 숙련에서 주문 막기 최대치 플러스 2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발린 방패의 독특한 옵션 중 하나는 막아낼 시 장착된 주문 발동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주문이 자동으로 발동되도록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트라투스의 신념의 파도 같은 스킬을 넣어주게 된다면 적의 공격을 막았을 때 해당 스킬이 자동으로 이렇게 발동되도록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점화 확률 100%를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으로 발동되는 데미지로도 점화를 걸면서 적들을 좀 더 빠르게 정리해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에 청소부의 시체 폭발이라는 해당 주문을 넣어주게 된다면 적들의 공격을 막았을 때 시폭이 확정적으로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더블 시폭 효과를 쉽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화염폭풍이라든지 여러가지 주문, 원소 스킬을 넣어놓은 상태에서 재밌게 즐길 수가 있으니까 여러가지 스킬들을 넣어보면서 한번 테스트해보시는 재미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마법사의 피로 바꿨을 때 하시면 좋은 세팅들입니다. 일단은 4개의 물약을 물약 효과 90%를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접두에다가 효과 25% 증가 옵션을 챙겨주시고요. 자극의 오브를 통해서 효과 65% 이상을 맞춰주시면 쉽게 물약 효과 90%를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물약은 루비, 석영, 유황, 수은을 추천해드리고 여기에다 루비 물약을 사용해주시는 것으로 화염저항 최대치 90%를 쉽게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jewel에서 화염저항 최대치 플러스 2 옵션을 챙겨주셨다면 이제는 해당 jewel을 빼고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전미 옵션에서는 감전 긴급 회피랑 저주 효과 감소 53% 이상의 옵션을 챙겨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루비 플러스크에서 감전 긴급 회피 53% 이상을 현재 챙겨놓은 상태고요. 해당 물약을 통해서 감전 긴급 회피 100% 이상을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감전 긴급 회피 100% 이상을 맞춰놓은 이후에 폭풍 연막이라는 해당 jewel을 사용해주게 된다면 감전뿐만 아니라 점화나 냉각 동결 같은 경우에도 긴급 회피 100% 이상을 맞춰서 모두 면역 효과를 쉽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원소 상태 이상을 면역에 가까운 효과를 가져가셨다면 이제 원소의 순수함을 빼고 그 자리에 폭풍의 방패와 시간의 균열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폭풍의 방패 스킬을 통해서 67%까지 쉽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패시브와 jewel 변경 관련 부분입니다. 해당 내용은 2차 세팅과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 숙련 자리나 두 개 찍어놓은 이후에 강의 룬 접목이라든지 왜곡의 룬 접목을 찍어주시면 좀 더 생존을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일반 jewel 같은 경우에는 접두의 최대 생명력 옵션은 가능한 챙겨주시고요. 전미 자리에 지속 화염 피해 배율과 지속 피해 배율 옵션을 챙겨주시면 딜을 꽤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현재 접두의 최대 생명력 옵션을 챙겼고요. 전미 자리에 지속 화염 피해 배율과 지속 피해 배율을 챙겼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최대 생명력과 지속 피해 배율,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챙긴 내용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혹시나 용병이 아기 관련 오라를 사용하고 있다면 아기와 관련된 지속피해 배율 옵션을 챙겨서 감시자의 눈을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부분에서 혹시나 심연런을 진행하신다면 위쪽 노드를 쭉 타고 해당 노드를 찍어서 주문 시전 시 주변의 상자 열림 옵션을 여기서 챙겨주실 수가 있고요. 혹시나 심연런을 진행하지 않으신다면 여기 가까이 있는 주문 막기 노드를 찍어주시고요. 남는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생명력이나 기타 필요한 노드에 찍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좀 더 좋은 투구로 교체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해당 투구 교체 같은 경우에는 큰 비용이 들기 때문에 50신성 정도의 비용이 준비가 되신다면 그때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베이스는 대악마 왕관을 사용해 주시고요. 접두 자리에 효과 집중 보조랑 제작대를 통해서 붙일 수 있는 효과 범위 잼 레벨 플러스 1 옵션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전미 자리에는 덧미 지뢰 피해 보조나 체온 저하 보조, 원소 피해 30% 증폭 중에서 2개 정도의 옵션만 붙여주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효과 집중 보조에다가 효과 범위 잼 레벨 플러스 1, 원소 피해 30% 증폭, 덧미 지뢰 피해 보조 현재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고요. 저는 운이 좋아서 약 30에서 50 신성 정도 사이에 구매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혹시나 이런 투구가 너무나 비싸진다면 50 신성 이하에서 적당한 투구로 맞추신 이후에 차라리 자본을 모아서 미로 투구로 넘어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킬잼 세팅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해당 내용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들어있는 POB를 보면서 따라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염덫은 당연히 21레벨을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아래쪽에 4링크는 생명력 전환 보조와 각성한 고통격화 보조, 각성한 제어된 파괴 보조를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의의 화염 같은 경우에는 21레벨이 그닥 필요 없습니다. 20레벨 20퀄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생명력 전환 보조와 각성한 고통격화 보조, 각성한 화상 피해랑 원소 집중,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바알 균열과 발굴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바알 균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사용했을 때 균열 몹들이 나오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사용하시면 시폭 효과를 통해서 좀 더 좋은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고요. 이 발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심연런을 진행하실 때 이 발굴 스킬을 사용함으로써 상자를 좀 더 쉽게 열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용병 세팅입니다. 용병 세팅도 이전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좋은 용병 세팅을 현재 찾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가능한 힘 지능이나 지능 용병을 사용하면서 꼭 갑옷 자리에는 덧없는 자의 의복만 넣어놓고 나머지는 상황에 따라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 타격을 높게 가져가고 싶으시다면 목걸이에서 영원한 투쟁, 총주기 옵션을 좀 더 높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용병이 잘 죽어서 용병의 생존을 챙겨주고 싶으시다면 목걸이에서 운명의 저항을 챙겨주시면 용병의 생존을 크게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이제 최종 세팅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생존 부분에서는 원소 저항 90%랑 카오스 저항 75% 해당 내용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공격 막기 68%, 주문 막기 67% 확인해 주시고 점화랑 냉각 동결 긴급 회피가 100% 이상 모두 다 맞는지 해당 내용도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공격 부분에서는 점화 확률이 100%가 맞는지 해당 내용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앞에서 설명해 드리긴 했지만 화염덫이 21레벨로 되어져 있는지 나머지 보조gem들이 20퀄이 맞는지 해당 내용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까지만 진행을 하셔도 POE1에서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컨텐츠들은 모두 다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유행하고 있는 대부분의 매핑법들은 높은 효율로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치프틴 RF는 가능한 여기까지 한번 진행해 보시고 자본을 모아서 더 좋은 빌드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